아, 이제 LA도 한 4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노을 보러 제 최애의 beach로 가고 있습니다. 기름부터 넣고 갈게요. 기름 넣는 법도 알려드려야겠다.
코로나 때문에 하늘길이 막힌 요즘 많이 답답하시죠? 날씨도 많이 더워지고 원래 이맘때쯤이면 어디론가 떠나야 하는데 그럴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더욱더 떠나고 싶어지는 요즘. 이럴 때일수록 몸도 정신도 더욱더 건강해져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마스크 없이 어딘가를 산책하거나 친구들과 시끌벅적한 곳에서 스트레스를 풀거나 뻥 뚫린 도로 위를 달리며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거나 하는 것들이 참 필요할 텐데 말이죠. 그런 평범한 일상이 그리워지는 요즘이네요. 저도 몇 날 며칠을 집에만 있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계속 쭉쭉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 미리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재미가 없을 거예요. 네, 그래도 조금이나마 답답한 일상 속의 그 갈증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유소 들어가셔서 machine 앞에 차를 세웁니다. 저는 1번 machine이네요. 그리고 일단 마스크 쓰고 사람 만나야 되니까. Hello. $20 for number one. Thank you. 자, 이런 식으로 금액을 얘기하고 내 gas station number를 말해주면 됩니다. 주유구 열고 기름 선택하고 넣어줘요. 참 쉽죠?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우리나라처럼 비닐 장갑이 있거나 이렇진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하고 나서 손을 닦아줘야 됩니다. 자, 그럼 beach로 출발하시죠. 조금 늦었어. 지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 하지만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기름도 넣었겠다. 따사로운 햇살과 맑은 공기를 느끼며 드라이브 한번 가시죠. 제가 달리고 있는 지금이 1번 도로, 바로 바다를 끼고 달리는 해안도로인데요. 중간중간 넓게 펼쳐진 초원들과 아름답게 반짝이는 바다, 그리고 울창한 숲속을 지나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이때는 몰랐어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렇게 목적지 없이 달리다가 마주치는 아름다운 풍경들.
때로는 길을 잘못 들어 왔던 길을 되돌아갈 때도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너무 즐거웠다 생각하며 친구들과 맛있는 저녁을 먹는 그런 하루. 아무 생각 없이 맥주 한 잔을 들고 노을을 바라보며 맞이하는 평범한 그날의 저녁. 그런 것들이 그리워지는 요즘입니다. 하루빨리 이 상황이 끝났으면 좋겠어요. 얼마 전에 어떤 뉴스에서는 지금 이런 상황이 우리 인간에게 정신적으로 더 큰 데미지를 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부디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 안에서 작은 즐거움과 행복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특별할 것 없고 재미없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잠들기 전에 샤워를 끝내고 거울을 보며 자신한테 말해주세요. 그래도 오늘 어제보단 즐거웠다 라고요. 오늘은 어제보다 푹 주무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Sleep tight.